안녕하세요. 한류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중국 Z세대 폭싹 속았수다 김선호 챌린지에 빠졌다란 이슈를 이야기해보고 이 드라마를 몰래 보면서 완전히 늪에 빠진 중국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NETFLIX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가 글로벌 시청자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중국 Z세대 사이에서 드라마 속 한 장면을 따라하는 김선호 챌린지 유행이 번지고 있습니다. NETFLIX가 중국에서 공식 서비스되지 않음에도 드라마는 불법 유통을 통해 젊은 층 사이에서 퍼지며 소셜미디어 트렌드로 자리 잡은 모양새입니다. 현지 매체 시나뉴스는 최근 한국 드라마 속 김선호 배우가 고개를 갸웃하며 웃는 장면이 온라인에서 빠르게 퍼지고 있다며 연예인부터 일반인까지 해당 장면을 따라하는 영상이 쏟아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챌린지는 폭싹 속았수다 십삼 회에서 박충섭이 예비신부 양금명의 웨딩드레스 착용 모습을 처음 본 순간을 재현하는 것입니다. 충섭은 성당에서 금명의 모습을 본 뒤 가슴에 손을 얹고 눈을 감으며 기절하는 척하고 웃는 금명을 향해 장난기 가득한 윙크와 미소를 보입니다. 틱톡, 더우인, 샤오홍슈 등 중국 에스엔에스에서는 해당 장면을 따라하는 김선호 챌린지가 빠르게 확산 중입니다. 김선호 스마일 챌린지, 김선호 미소 모방 등의 해시태그가 달린 영상이 연일 게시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인기 배우 겸 모델 바이루가 챌린지에 동참하면서 열풍은 더욱 커졌습니다. 한 누리꾼은 이 챌린지 때문에 드라마를 처음 알게 됐다며 사람들도 이 영상으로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현재 김선호 챌린지는 더우인 인기 챌린지 순위 상위 이십오 위 안에 들었고 샤오홍슈에서는 조회수 일억 칠천만 회를 돌파하며 좋아요 수도 백만 건을 넘겼습니다. 하지만 현재 NETFLIX가 정식 서비스되지 않는 중국에서는 폭싹 속았수다를 시청할 수 있는 공식 경로가 없습니다. 이에 따라 불법 스트리밍으로 드라마가 유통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 중국 플랫폼 더우반에서는 이미 해당 드라마 리뷰 페이지가 개설되었으며 별점 참여자는 약 십육만 명, 리뷰 작성자는 약 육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관영 환구시보는 지난달 이십칠일 한국 시대극의 새로운 돌풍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폭싹 속았수다가 더우반에서 평점 구 점 오 점을 기록했으며 이는 최근 몇 년간 최고 평점에 해당한다고 전합니다. 다음은 폭싹 속았수다에 열광하는 최신 중국 반응입니다. 드라마 형식의 따뜻한 포옹, 꼭 봐야 할 작품. 폭싹 속았수다는 따뜻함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는 아름다운 작품입니다.
아름다운 제주도를 배경으로 한 이 드라마는 단순한 그림 같은 풍경을 넘어 성장, 치유, 그리고 삶의 달콤 쌉쌀한 본질에 대한 가슴 뭉클한 이야기를 선사합니다. 배우들의 연기는 훌륭하며 각 배우들은 각자의 역할에 은은한 깊이와 진정성을 더합니다. 주인공의 여정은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별의 아픔을 겪었든 길을 잃었든 아니면 그저 새로운 시작이 필요했든 이 이야기는 당신의 영혼을 울릴 것입니다. 등장인물들의 케미는 미묘하지만 강렬하여 각자 편안한 방식으로 그들의 세계로 당신을 끌어당깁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박보검의 존재감입니다. 이 드라마를 진정으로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부드럽고 사색적이며 희망으로 가득 찬 분위기입니다. 중국 드라마처럼 과장된 드라마나 클리셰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대신 시간을 들여 이야기에 숨쉬고 감정이 자연스럽게 스며들도록 합니다. 비오는 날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긴 밤을 보낸 후 떠오르는 일출을 바라보는 듯한 기분입니다. 귤의 상징성이 아름답게 어우러져 인생의 작은 기쁨조차도 가장 큰 의미를 지닐 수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숨 막힐 듯 아름다운 영상미, 잔잔한 음악, 그리고 시대를 초월하는 메시지까지 따뜻한 마음과 눈물, 그리고 마지막 회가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미소를 선사할 드라마를 찾고 있다면 바로 폭싹 속았수다가 정답입니다. 잔잔한 명작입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폭싹 속았수다 이 걸작에 대해 제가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실화를 바탕으로 했다는 사실이 그것을 더 순수하고 사랑스럽게 만듭니다. 이것은 당신의 영혼을 감동시키고 캐시미어 스카프처럼 따뜻함을 가져다주고 나이아가라 폭포처럼 눈물을 가져다줍니다. 작은 소녀에 대한 이야기, 그녀가 어머니에 대해 가졌던 사랑, 그녀의 상실, 그리고 그녀가 로맨틱이 아니라 상록수 숲인 소년의 형태로 진정한 사랑을 찾는 이야기, 끝까지 그녀가 그의 우주의 중심인 소년, 이것은 그들이 함께 만드는 아름다운 가족에 대한 것입니다. 그들의 수없이 많은 기복이 있지만 매번 서로에 대한 믿음과 함께함 때문에 승리합니다. 오 신이시여, 이 시리즈는 당신을 울고 웃게 하고 당신에게 계속 자라게 합니다. 당신은 현재의 공간과 시간을 잊고 그들의 가족 삶의 필수적인 부분이 됩니다. 이 드라마를 보면서 배울 점이 정말 많아요. 감정도 사랑도 고통도 가득해요. 엄마와 딸은 언제나 최고의 이야기를 만들어내죠. 폭싹 속았수다는 제가 몇 년 만에 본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한국 드라마계의 명작들을 몇 편 본 후 아이유와 박보검은 그 잃어버린 마법을 되찾아 진실하고 순수하며 시적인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십육 부작으로 구성된 탄탄한 구성은 결코 지루할 틈이 없을 것입니다. 문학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분명 만족하실 겁니다. 이 이야기가 단순히 사랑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고 훨씬 더 깊이 있게 다룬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젊은 부모를 둔 가족의 삶을 통해 첫사랑, 모성애, 슬픔 그리고 가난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투쟁을 탐구합니다. 또한 공동체의 지지와 성년에서 노년으로의 전환기를 조명합니다. 두 사람의 경험을 통해 우리는 가족을 어떻게 대했는지 그리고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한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이 드라마는 저에게 소중한 교훈을 주었습니다. 사랑은 양측의 약속이며 주고받는 관계입니다. 꿈이 어떻게 보이든 우리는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꿈을 이루기에는 너무 늦지 않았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세요. 폭싹 속았수다 매회마다 눈물이 났어요. 이 드라마는 정말 깊은 감정의 깊이를 느끼게 했어요. 사랑, 희생, 그리고 그들의 관계가 펼쳐지는 방식까지 너무나 현실적이고 강렬하게 느껴졌어요. 두 주인공의 사랑은 정말 무조건적이었고 두 주연 배우가 이렇게 완벽하게 배역에 어울리는 드라마는 처음 봤어요. 케미, 촬영 방식, 스토리텔링 모든 게 정말 아름다웠어요. 보는 걸 멈출 수 없었고 지금도 몇 번이고 다시 보고 싶을 정도예요. 이런 드라마를 접하게 되어 정말 감동적이고 감사해요. 제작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연기진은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훌륭했어요. 이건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에요. 제 첫 번째이자 마지막 최고의 드라마예요. 다른 어떤 곳과도 비교할 수 없어요. 특히 오해순 역의 이지은에게 정말 칭찬하고 싶어요. 그녀는 배역에 너무나 완벽하게 어울려서 마치 그녀만을 위해 쓰인 캐릭터 같았어요. 그녀의 연기는 정말 최고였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이 주인공들을 사랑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문화의 힘이란 이렇게 무섭다는 것이 중국의 Z세대의 행동과 댓글 반응으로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중국은 한한령을 내려 한국의 컨텐츠를 막더라도 계속해서 이 한류의 물결은 중국을 뒤덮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